황정순 기쁨의 목사님 하나님 축복합니다. 가는 곳마다 주의 영이 임하소서. 허리에 협착증, 피곤함, 치유 하는 일이 형통하여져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라스케스 머더리에스리에스미 상정순 기쁨의 목사님 워시오로와스케스 머더리에스미 사랑하는 종아 라스아리웨스케스 마드리웨스미 모든 뜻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를 좋아하시는 우리 목사님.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예, 엄청 좋아하셔요.
아멘.
합력하여 모든 것을 나누기를 좋아하시고 기쁨의 하나님의 종이시라고 합니다.
아멘. 아멘. 주여. 아멘. 주여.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엄청 하나님 나눠주기를 좋아하고 마음이 열렸어요.
아멘. 아멘.
이제 여기에서 조금만 더 기도가 부족하다니까 기도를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아멘.
기도만 많이 하면은 하늘문이 활짝 열려요.
아멘.
내 마음이 열려 있어요. 지금 열리면은 저절로 이제 열려지는 거예요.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누구를 만나든 간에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요.
아멘. 아멘.
그런 체험 많이 하셨잖아요.
예, 했어요.
예.
그래서 기쁨이에요.
예. 그래서 기쁨이죠.
아멘.
정가비 목사님, 놀라스케스 머더리에스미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의 귀한 종아 순종하며 사신다 그러네요.
아멘. 주여.
올레스에르웨스케스미 갑 정가비 목사님, 올레스케스 머더리에스미 사랑하는 딸아 나는 너를 사랑하노라. 나의 기도 소리를 응답하여 내가 너의 뜻을 다 이루어노라.
아멘. 아멘.
다 이루셨다네.
아멘.
뜻을 이루셨대요.
주여 감사합니다. 아멘.
편안하게 잘 사신대요.
아멘. 아멘.
그보다도 더 하라면 욕심이랍니다.
주여. 아멘.
모든 뜻이 이루어지고 합력하라 하셔요.
아멘. 아멘.
합력하라. 이게 모든 것들이 나 혼자 독단적으로 놔두면 또 마귀가 침타서 쪼아 먹어버려요.
하나님께 안 돼, 안 돼. 주여.
그러니까 여럿이 모여서 합력하라 이거죠. 그래서 저희하고 같이 이렇게 우연히 만난 것 같지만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내신 거예요.
아멘.
제가 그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또 할 때 하나님 꼭 필요한 사람만 보내주세요.
아멘.
꼭 필요한 사람만 보내달라고 그러잖아요.
아멘.
예, 예.
보내서 왔어요.
아멘.
꼭 필요한 사람만 보내달라니까 우리 목사님이 합력하여 같이 손잡고 일하라는 거예요.
아멘. 주여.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그래서 모든 뜻이 복도 많이 받았고 축복도 많이 받으셨어요.
아멘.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졌어요.
주여.
하나님이 반가워하시고 기뻐하시는 마음을 받으신 하나님 목사님이시랍니다. 마음을 받으신 하나님이시랍니다. 기도 소리도 받으시고 박천비 목사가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감사를 올려 이계희 선교사님이 감사를 드렸습니다. 딸아 누이야 서로와스케스미 내가 너의 기도 소리를 들었고 모든 형통함을 이루리라.
주여. 아멘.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늘 드려지는 삶을 살아라. 드려지는 삶을 살아라.
아멘.
드려지는 삶을 살으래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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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내가 채워졌으면은 드리기도 해야 돼요.
아멘. 주여.
그냥 놔두면은 막 흘러내버려. 날아가 버려. 그냥 흘러서 밥도 이렇게 국도 펐으면은 흘러넘쳐 찼으면은 흘러넘쳐서 막 허드른 대로 내려가게 하지 말고 그걸 떠서 나누라 이거죠. 이렇게 나누라.
아멘. 아멘.
예. 아멘.
아멘.
이게 이 선교사님 말하는 거예요 지금.
아멘.
라스케스마르에스미 만문을 열고 주님 앞에 더 기도하여라.
아멘.
만문을 열고 기도하여라.
아멘.
만문을 열고 더 기도하라요. 그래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선교사요.
아멘.
하나님이 어딜 가든지 지금까지 생명을 연장해 주신 것도 주님의 뜻이라고 그래요.
주여.
이 생명을 몇 번 죽었다 깨나셨어요.
아이고야.
지금까지 몇 번 죽었다 깨나셨는데 지금까지도 연장해 주신 그 생명이 죽도록 충성하라.
주여. 아멘. 감사.
그 말씀에 죽도록 충성하시는 말씀이요.
아멘. 아멘.
영적으로 살아계시는 분이요. 저분이 대단한 분이에요.
아멘. 세상에. 예, 예.
예. 항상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그러고 주님 말씀대로 살려고 그러고 축복 많이 받으셨어요.
아멘.
물질도 다 풀어졌어요. 이제 풀어졌으면 아멘.
아멘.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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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멘. 아멘.
물질이 열렸어요.
아멘. 아멘.
아멘.
예. 자녀들도 다 잘 됐어요.
세상에.
다
아멘.
아멘.
열렸어요.
아멘.
그럴 때 염려하지 마라. 누구를 위해 합력하여 선을 이루라.
아멘. 아멘.
날마다 예배드리고
아멘.
아멘.
날마다 합력하고 날마다 성전에서 다 젊었을
아멘.
아멘.
때부터 이렇게 살았는데 그 이제 모든 마음을 다 열었으면은 내 생각으로 할 때가 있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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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내 욕심이 또 들어올 때 있어. 머리로. 그런 것들을 버리라 이거.
예. 아멘.
버려야 돼. 그래 버리고
아멘.
전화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하세요. 예.
아멘.
그렇게 하면 주님이 더 큰 복이 임하리라. 아멘.
아멘.
김기대. 김기대가 누구셔?
오늘 만나다.
김기대.
이거야?
김기대?
이거? 괜찮아.
김기대.
감사.
김기대 목사님?
김기대 안 왔어요? 내가 한 거야.
김기대 오늘 안 오셨네. 안 오셨구만.
아, 안 하셔?
내 주머니에 있는 거 그냥 내가 한 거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축복하시고 김성수 담임 목사님 축복하시옵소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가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드리든 안 드리든 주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고 힘쓰든 안 쓰든이 아니라 죽으면 죽으리라 죽도록 충성하라.
아멘. 아멘. 아멘.
주여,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아멘.
죽도록 충성하라.
아멘.
이렇게 할 때에도 하나님이 무엇이든지 열리지 아니할 때는 하나님이 뜻이 있어요. 하나님이 합한 자가 돼야 돼.
아멘.
다윗과 같은 합한 자.
아멘.
하나님 기뻐하시는 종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이보다도 더 축복을 누렸고 누구보다도 더 물질도 주셨고 누구보다도 더 행복한 생활을 사셨고 더 이상 욕심이라고 그래요.
주여. 아멘. 주여.
그러니까 여기서 오시면은 오는 분들이 오시면은 헐벗고 굶주린 자들이 와요.
주님.
그러면 그냥 내 옷도 주고 내 밥그릇까지도 주어야 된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런 마음을 심으라 이거죠.
아멘.
그리하면 하나님이 어느 날 쨍 하고 했던 날 착 하고 열린다 이거죠.
아멘.
예, 그냥 편안함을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길이 있어요.
아멘.
아멘.
예, 그런 마음을 열리게 하시라 이거죠.
아멘. 아멘.
그렇게 하면은 주님이 쨍 하고 했던 날이 돌아온다 이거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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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축도 기도 좀 해주세요.
아멘.
우리 저기 담임 목사님 나오세요.
하세요. 옷을 갈아입어야 돼. 그냥 하세요.
그냥 오셔서 해요.
<laughs>
괜찮은데 뭐 그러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물을 드렸사오니 축복하시고 영광 받아주시고 예물이 하나님 앞에 흡족히 받아주시고 쓰이는 곳마다 아버지 오병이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아버지여 축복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여 이 물질과 아버지의 헌금과 모든 것들이 마음이 합한 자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자 아버지 쓰임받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축도로 모든 예배를 마칩니다.
아멘.
만복의 근원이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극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동감화 교통대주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사역자들 머리머리 위에, 특별히 박천비 목사님 위에, 모든 우리 사명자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하심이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